안녕하세요. 카이니 빈입니다. 오구 오구. 안녕하세요. 라리입니다. 아, 나 목소리 너무 잠겼어. 오고고 인사이 안녕하세요. 까미입니다. 내 동생 까미를 데리고왔어요 그러면 얘는 팻 까미야? <laughs> 어, 팻 까미, 팻 까미인데 아니 얘가 분리불안이 너무 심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안고서 좀 진행을 해야 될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쁘게 봐 주세요. 오고오고 인사이 까미 인사이 안녕하세요. <laughs> 볼보의 플래그십 세단 저공해 인증을 받은 B6 모델의 300마력 인스크립션 모델이에요. 저공해 인증을 받았다면 혜택을 어마무시하게 받겠네요. 네. 일반 하이브리드 차량처럼 아니면 경차처럼 뭐 고속도로 톨비는 면제가 안 되지만 공영주차장 50% 할인이 되고요. 이게 은근히 뭔가 쏠쏠하더라고. 왜 이렇게 그, 얌전해? 아, 원래 겁이 많아서. 아. 예, 근데 성질 더러워요아 성질이 더. 더러워. 주인 닮았어. 차장님 혹시 이 차는 얼마 주고 구매를 하셨나요? 7,250만. 아, 할인 아예 단 1도 안 받으신 건가요? 예 취득목세 합치면 7,000 중후반 정도 와 근데 가격이 꽤 있다 동급 세단이 되게 많잖아요 혹시 그쵸. 어떤 차들이랑 비교를 하셨나요? 530i 보고 A7, A8, 630i, 740li까지 딱 가격권이어서 그거를 봤는데 와이프 입김이 좀 작용을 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로 왔어요. 예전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요즘 들어서 볼보를 너무 좋아하는 여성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볼보 자체가 지리로 넘어가는 순간부터 디자인이 싹 바뀌었잖아요. 워낙 이쁘게 잘 나오기 때문에 저는 볼보 하면은 디자인이 막 그렇게 막 과하지도 않고 막 너무 단순하지도 않은 그런 딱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라고 생각되는데 역시 S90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이 토르 망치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고 그 로고 있잖아 이거 빵 동그라미 안전 왜왜 왜 안전의 대명사가 됐지 진짜 지금 우리가 쓰는 안전벨트 있죠 안전벨트를 처음으로 3점씩 개발을 한게 아. 볼보 브랜드예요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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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전에는 우리 버스나 비행기에 있잖아 요렇게 2점씩 어, 그거였는데 개발을 처음으로 했는데도 이 라이센스 등록을 안 했어요 아 누구나 써라 어. 어떤 브랜드든 써라. 안전에서는 돈을 그런 걸로 벌어서는 안 된다. 와, 야, 마인드가 됐다. 약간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릇이 큰 마인드, 옷, 하늘 같은 마인드. <laughs> 볼모를 너무 많이 봐서 그런지 다른 모델이라고 해서 크게 뭐 다르다 이런 느낌은 사실 안 들어요. 근데 그게 또 오히려 장점일 수도 있겠죠? 그게 왜 장점일 수도 있, 있는 거죠? 다른 모델들하고 많이 공유를 하기 때문에 부품도 더 수급이 아... 많이 될 수도 있고요. S90이 그렇게 큰 차라고 생각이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엄청 길고 가까이서 보니까 뭔가 큼직큼직한 느낌이 딱 들어서 너무 좋다. 저는 뭐든지 큰게 좋다라고 생각되거든요. 뭐든지. 뭐든지 커야 돼 그치 깜이야 주차하실 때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주차할 때 확실히 다른 차에 비해서 한두 번더 움직이게 돼요 원래 기존에 탔던 차가 어떤 그랜저였는데 그랜저는 주차할 때한 방에 되던 것들이 이 차하고 나서는 한두 번은 더 움직여야 되더라고그 사모님은 좀 괜찮다고 하시나요? 주차하기 불편해서 운전하기 싫다고 해야 될까 아직은 주행 하실때 혹시 그랜저와 다른 점 그런건 없었나요 근데 너무 조용해서 차 운전하는 게 조금 재미없을 정도 그랜저 운전할 때는 청년이었는데 이차 운행할 때는 할아버지가 된 <웃음> 느낌 이유를 <laughs> 너무 적절하게 하셨어 도로를 다니다 보면은 볼보 타시는 분들이 막 그렇게 과격한 운전을 한다든지 보복 운전을 한다든지 그런적을 한번 본 적이 없는 거 같아 맞아요. 운전에 그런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 타는 차는 아니니까 그렇게 설계하지 않았어큰 <laughs> 그림 제대로 그렸네 볼보가 어... 아, 아니 근데 여기 되게 시끄럽네 RC카가 여기 RC카 동네네 와 근데 재밌겠다 RC카 뒷라인이 나는 약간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그 스포티한 느낌을 주려고 하지 않았나 싶은데 그스커트 많이한 엉덩이 있잖아 라리 엉덩이 약간 힙이 이렇게 팍 올라가는 느낌 미안한데 내가 보질 못해서 뭐 얘기를 못하겠지만 <laughs> 아 모르겠어요? <laughs> 잘 모르겠는데. 아, 자세히 봐야 막 자세히 이렇게 열릴 것 같지만 이렇게 뚜껑만 열리고 출고하신지 얼마 안 되셨나 봐요 아직 쓸 일이 없어서 괜히 건들면 안될것 같은 느낌 알았어, 알았어. 하지만 되게 넓습니다 어, 푸른 구동 플랫폼이 아니라 전륜구동으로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확실히 트렁크 쪽은 더 넓어요 뭔가 이게 투박한 그 폰트로 딱딱딱딱 이렇게 바뀌어 있는데 이게 난 예쁜 것같아 볼브 특유의 디자인이 여기서도 느껴진다 그래서 음. 저는 딱히 할 말은 없다 <laughs> 시트가 왜더 편하지? XC60보다 더 편하다고? 어, 자방석 느낌이 더착 들어간 느낌이고 등받이도 이렇게 푹 안기는 느낌인데 우리 집 준호가 나를 안아주는 느낌? 준호가 어. 나를 안아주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너무 편해요. 헤드레스트도 다른 브랜드거 차를 타잖아요. 헤드레스트를 이렇게 대잖아. 그러면 내가 자동으로 이렇게 거북목이 된단 말이야. 아, 진짜로. 너무 불편해. 특히 투싼. 빈님, 차아 너무 불편한 것 같아. 볼보의 차는 이게 헤드레스트도 되게 편하고 이 시트가 너무 편해요. 노티나나 브라운이 아니라 되게 영하고 크리미하면서 누디하고 약간 섹시하면서 단정하고 그런 라리 같은 느낌의 이 시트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요 누디하고 뭐 뭐라고? 누디하고 섹시하고 단정하고 크리미하고? 크리미하다. 부드러운 볼보가 출고 기간이 엄청 긴 걸로 알고 있잖아. 출고 대기 기간이. 혹시 차주님은 요거 차 어느 정도 기다리셨나요? 총 출고 기간은 13개월 됐는데, <laughs> 그 동안에. B5에서 B6로 변경하고 21년식에서 22년식으로 변경하는 것까지 기다리다 보니까 총 13개월 걸렸어. 와 근데 나라면은 좀안 기다릴 것 같아. 지금 내 나이가 바뀌는 거잖아. <laughs> 그러네. 아 근데 이 차가 기다릴만한 차긴 합니다. 스피커도 되게 좋은 스피커가 들어갔어요. 버웨 원키슨 네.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게 그 이번에 새로 아리아를 부르면 네 말씀하세요. 아리아 여기 주변 맛집 지말려줘네 주변 맛집은 청도에 있습니다. 청도? 티맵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다른 무슨 수위차 못 따라와. 보통 외제차 사시면은 음. 핸드폰 거치대도 구매를 하시거든요. 굳이 핸드폰 내비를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와, 근데 이렇게 되니까 너무 깔끔하다. 맞아요. 어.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음. 쿠션이 더 많이 들어간 느낌이 든다? 볼륨감 있지 않아? 아, 음. 알았어, 알았어. 제가 운전석 도어 열때 느낀 건데 도어가 되게 묵직한데 가볍게 열려요. 어 그리고 문이 어. 확실히 길다. 묵직합니다. 역시 어. 남자는 아니야 남자래 묵직해야지. 묵직해야지 뭐든지. 어. 유아용 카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뒷좌석이 진짜 넓다. 다리를 이렇게 피고 앉았는데도 되게 여유 있어. 이차 G80보다도 넓은 느낌이에요. 훨씬 넓은 것 같아요. 어. 뒷좌석에서 조금 불편하다고 느꼈던 부분이 이 좌방석이 조금 짧은 느낌이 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람들이 엉 끝까지 두고 앉지 않잖아요 맞아요 약간 이렇게 앉잖아 근데 이렇게 앉으니까 여기가 살짝 짧게 느껴지긴 하는데 그래도 볼보가 시트가 엄청 편하잖아 편해 나는 그리고 라리님 목뭐 끝까지 넣어봐요 지금 끝까지 넣은 거예요? 네 도어 뒤쪽으로 약간 얼굴이 좀 가려져 있잖아요 아 여기가? 어, 어. 이게 우리 마이바흐나 롤스로이스 때그 약간 얼굴을 프라이버시 보호를 때문에 약간 가려주거든요 살짝은 좀 가려주는 느낌이 좀 있어요 쇼퍼드리분으로 운영을 하기도 괜찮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애기들이 되게 좋아하겠다. 아, 어, 애기들이 좋아할 것 같아. 아, 여기가 이렇게 올라와 있네. 사륜구동이라. 아, 어쩔 수 없죠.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앉을 수도 있겠지만 여기는 좀 불편할 것 같네요. 근데 왜 볼보가 볼보가? 다리를까지 꼰다고? 어 남의... 다리가 꼬았는데도 아니, 괜찮아 아니, S90 사고 싶었던 차였어 응. 18년도 전까지만 해도. 18년도 이후에 중국 생산이라 그래서 약간 조금 그랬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뭐 중국 생산. 뭐 아니, 뭐. 갑자기 왜 화를 내? 그래도 볼부에서 출대로 만드는 거 아닙니까? 출대로? 조립만 중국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응. 그렇게 막 크게 염려하시지는 않으셔도 될것 같아요. 응. 조립이 마감이 흐트러져 있거나 단차가 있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뭐 어쨌든 S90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수 있는 시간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차 어떤 차든 상관없습니다. 똥차든 뭐든 상관없어요. <laughs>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저희 카빈이한테 연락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RC카도 돼요. RC카도 돼요. RC카도 아, 돼. RC카 협찬도 돼? 어, 돼. 안녕! 감사합니다!